안녕하세요, 오동협입니다. 오늘은 꼬마 빌딩을 볼 때 중요 포인트 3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주차 대수. 두 번째, 사선 제한. 세 번째, 경사면 위치에서 지하층이 지상으로 오픈이 된 경우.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저희 회사 이 더블 빌딩이 원빌딩 1간이고요. 여기 꼬르기라고 되어 있는 이 건물이 원빌딩 2간입니다. 건물입니다. 여기서 여기 코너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건물이고, 이 건물의 포인트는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전면부와 후면부의 높이 차이 보이세요? 예, 이 높이 차이 때문에 지금 보시는 요 부분이 지하층입니다. 제가 예전에 저 김희애 씨가 가지고 있는 주차장, 청담동의 주차장 부지 얘기 드릴 때도 말씀을 잠깐 드렸었는데, 이렇게 경사면에 위치한 건물들 같은 경우는 요 경사면 때문에 요 층이 공부상은 지하고 실제로는 지상으로 노출이 돼서 여기가 1층 역할을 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여기서 또 포인트 하나 말씀드리면 계단을 한 3계단 밟고 내려가야 돼요. 요 지표면과 수평으로 바닥이 됐을 때는 반 이상이 땅속에 잠기지 않기 때문에 땅속에 잠기게 하기 위해서 계단 한 3개 정도 내려가서 층고 높이를 맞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얘는 지하층으로 분리가 된 거고 용적률을 좀 더 받은 꼴이 된 거죠. 왜냐하면 용적률이라는 게 지상에 있는 면적을 통제하기 위해서 토지 면적당 지상 연면적을 200% 지어라, 300% 지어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대지 면적이 100평이다, 용적률 250%다 라고 하면은 250평을 짓겠네요, 지상으로. 근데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지금 말씀드렸던 요 지하층이 지표면에 보이는 면적입니다. 그리고 지하 2층은 완전히 땅속에 묻힌 면적이겠죠. 그러면은 여기 지하 2층 요게 지상에 있는 요 면적들하고 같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요만큼이 용적률에 대해서 실제적으로는 이득을 본 거죠. 종이 낮은 꼬마 빌딩 같은 경우, 2종 일반 주거지역이나 3종 일반 주거지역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이 크게 좌우가 좀 됩니다. 꼬마 빌딩이라는 게 대부분 다 이면에 있잖아요. 2종 일반 주거지역이나 3종 일반 주거지역에 많이 이제 속해 있는데, 그러면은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첫 번째, 주차 대수 때문에 1층의 면적이 깨질 수 있다. 주차 대수가 많으면 아예 기계식으로 해가지고 지하에 집어넣어 버리거든요. 근데 꼬마 빌딩 같은 경우는 기계식 주차까지 만들 정도의 주차 대수가 아니기 때문에 1층에 자주식으로 주차를 많이 해요. 그래서 주차 대수가 4대, 5대, 6대 이렇게 올라가는 순간 1층의 전용 면적을 침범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1층 면적이 다른 층, 상층의 면적보다 작아지는 경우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거면 당연히 1층 임대료가 적어지겠죠. 그래서 주차 대수 때문에 꼬마 빌딩의 토지 활용도가 낮아지거나 높아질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일조권 사선 제한 때문에 지상에 3, 4, 5층 올라가면서 꺾이는 거죠. 일조권 사선 제한 같은 경우는 전용 주거지역이나 일반 주거지역에 적용을 시키는 법이기 때문에 꼬마 빌딩들한테는 아주 큰 건축 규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경사면에 있다라고 해서 지하지만 지상으로 올라와서 용적 이득 보는 이런 경우들을 가지고 토지 활용을 더 잘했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건물들이 있겠죠. 요 세 가지가 꼬마 빌딩을 매입할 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꼬마 빌딩이 적용이 받는 세 가지 중에서 경사면에 위치했을 때 관련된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주차 그리고 사선 제한에 대한 얘기 드릴 거예요. 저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